자들에게 상을 주시는 이심을 믿으라 그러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 임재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부름에 응답한 여러분에게 하나님 오늘 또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기 전에 오늘 또 찬양 한 장 올리시고 말씀을 받도록 합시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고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이시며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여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심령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따라하십시다. 너희 묵은 심령을 기경하라.
너희 묵은 심령을 기경하라.
부지런한 농부는 시간이 날 때마다 묵은 땅을 갈아줍니다. 개운에 굳었던 땅을 갈아엎어서 공기가 들어가게 하고 흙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옥토로 만든 다음에 씨를 뿌리니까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풍성한 결실을 얻는 것이에요.
아멘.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의 성공과 실패도 삶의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 자신에게 달려 있는 거예요.
아멘.
내가 행복한 삶을 사느냐, 불행한 삶을 사느냐, 혹은 남보다 앞선 삶을 사느냐, 뒤처진 삶을 사느냐, 환경보다는 자신이 어떻게 처신하느냐에 달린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밭을 가는 것을 농경이라 하고 우리 마음의 밭을 가는 것을 심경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 마음의 밭을 잘 갈아서 부지런히 일하고 부지런히 노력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럴 때 우리의 삶에 풍족함이 오기 때문인 거예요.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도 남유다 십육 대 왕인 요시야 왕 때 유다 백성들에게 마음에 묵은 땅을 갈라 그렇게 경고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때만 해도 남유다 백성들은 솔로몬 왕 때부터 삼백 년간 계속해서 우상 숭배를 해왔습니다. 그러자 온 나라가 부정과 부패하고 불의가 가득해가지고 나라가 멸망을 당할 위기에 놓이게 됐어요. 그래서 남유다 십육 대 요시야 왕은 쇄신을 논했습니다. 그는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농사 비유를 들어서 밭갈이 비유를 말씀하심으로써 이 요시야 왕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농부가 농사를 시작하려면 먼저 밭에 가시덤불을 제거하고 묵은 땅을 갈아서 땅을 부드러운 옥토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 뒤 씨앗을 뿌리게 되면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둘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마음도 이런 부드러운 옥토가 되어야 하나님의 말씀이 씨앗이 떨어졌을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도 부디 여러분 묵은 마음을 잘 기경해서 삼십 배, 백, 육십 배, 백 배 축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우리에게 이 묵은 심령을 잘 기경하겠습니까? 자, 첫 번째로 우리는 철저하게 우상 숭배를 버려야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아멘.
철저하게 불신앙과 우상을 버려야 합니다.
철저하게 불신앙과 우상을 버려야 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일 절에 나의 목전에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그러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당신의 택하신 백성에게 세상으로 가지 말고 우상 숭배하지 말고 탐욕과 교만에 빠지지 말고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셨습니다.
아멘.
이스라엘이 어떤 나라였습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선택을 받고 그 나라는 축복을 받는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가 하나님을 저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숭배하는 믿음을 잃어버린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 인간이 만든 우상은 다 가증한 거예요. 하늘과 땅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따로 계신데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사람이 새긴 나무나 돌을 숭배하게 되면은 얼마나 여러분 가증한 일이겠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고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열 가지 계명을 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 첫째 계명이 무엇이냐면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라 그러셨어요. 그리고 둘째 계명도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육 절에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피조물인 우리 인간은 오직 창조주이신 하나님만 섬겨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으로 우상을 만들어 섬기게 되면은 하나님이 여러분 얼마나 섭섭해 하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우상 숭배를 하면은 무슨 죄를 범하게 되느냐 하면은 가증한 죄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사도 바울은 우상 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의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랬어요. 그래서 너희는 이런 것에 돌아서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철저하게 이런 것을 버리고 그런 것에 그런 것에서 돌아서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주 앞에서 항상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야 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는 주 앞에서 항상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자, 본문 이 절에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라 그러셨는데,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려면은 뭘 바꾸어야 되느냐면은 생활 태도를 바꾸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진실되게 공의, 공의롭게 정의롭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진실이란 뭡니까? 거짓이 없는 양심적인 것, 정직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공평이라는 것은 법을 집행할 때 뇌물을 받지 않고 공정하게 하는 것이고, 정의란 불의를 버리는 것이 된 거예요. 그리고 뇌물과 비리가 많게 되면은 나라가 잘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정치도 바로 되게 하시고, 이 나라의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도 바로 서게 하시고, 이 나라 경제도 부흥하게 하시고, 분쟁과 싸움과 다툼과 제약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하나님이 얼마나 여러분 멋지게 만드시는지 우리나라를 고치신다. 우리 대통령이 하나님도 모르던 대통령이지만은 그가 감옥에 들어가서 성경을 붙잡고 무릎을 꿇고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분의 석방이 되어서 나오셨는데 그분이 뭐라고 썼느냐 하면은 이 사람들에게 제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들이 그들도 이렇게 석방이 되어서 나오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야, <laughs> 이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어, 대통령이. 할렐루야. 그럼 누가 함께 하시 대통령에게? 하나님 함께 하시지. 이 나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그럼 하나님이 엄청나게 멋진 응? 나라로 이 나라 이 대통령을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리라. 이번에 싹 다 드러내 보니까 얼마나 이 나라가 여러분 부패했고 얼마나 썩었는지, 응? 멸망이 일보 직전에 가 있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싹 끌어내서 이제 아름답게 멋지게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우상숭배와 불신앙을 버리면 하나님께서는 자랑스럽게 여기시고 자손도 국가도 번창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 좋은 예가 어디 있습니까? 역대하 삼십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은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무릇 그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 하나님을 구하고 일심으로 행하여 행통하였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행통했다는 것이 뭐예요? 그것은 바로 성공했다, 번창했다는 말씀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항상 정직하고 성실하게 우리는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축복으로 우리의 삶이 번창하고 성공하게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로 우리는 강팍한 마음을 버리고 새로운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십시다. 강팍한 마음을 버리고 새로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삼 절에 보십시오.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마지 말라고 합니까? 파종하지 말라 그랬어요. 파종하기 전에, 파종을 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것이 뭡니까? 그것은 묵은 땅을 가는 거예요. 개운의 짐승이나 사람에게 밟혀서 딱딱하게 굳어진 묵은 땅을 갈아엎어서 부드럽게 만들어야 돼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축복을 받으려면은 딱딱하게 굳어있는 내 마음, 강팍한 마음, 이 음? 마음을 갖다가 부드럽고 겸손하고 착한 마음으로 바꾸어, 바꾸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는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강팍한 마음을 그대로 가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농부가 파종하기 전에 땅을 까는 것처럼 이 마음의 교만과 불신앙을 다 제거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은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그러셨는데 이 가시덤불과 잡초는 그냥 두고 파종을 하게 되면은 그것들이 땅의 수분과 양분을 모두 빼앗아가기 때문에 씨앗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저버리고 잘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섬기며 음, 영광 돌리는 사람이 잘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뭐요? 예수를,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가시떨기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나 재리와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치 못하는 자요. 그래서 그러므로 근심 걱정이 많은 사람은 설교를 들어도 제대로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또한 재리의 유혹에 받아서 돈독이 든 사람도 설교를 잘 듣지 않습니다. 염려에 사로잡힌 사람이나 욕심에 깍 들어찬 사람은 말씀의 씨앗이 떨어져도 뿌리를 내리지 못해서 싹이 나지 않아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먼저 염려를 다 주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염려하고 그런 거는 불신앙인 거예요. 염려 근심은 누구에게 맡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맡겨요.
아멘.
세상적인, 그리고 우리는 욕심과 교만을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오늘 이 본문 사 절에 보니까 너희 마음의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해라 그러셨어요. 이스라엘 남자들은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생식기에 표피를 잘라내는 수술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몸의 할례만 하지 말고 마음의 할례도 해라 그러셨어요. 이 말은 뭡니까? 우리가 강팍한 마음을 깨뜨려서 부드럽게 하고, 교만한 마음을 깨뜨려서 겸손하게 하고, 불순종한 마음을 깨뜨려서 순종하게 하는 변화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기서 우리 마음의 할례를 하는 것은 바로 그것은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욕심이나 탐욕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우리는 항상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 우리 날마다 뭘 받아야 되는 거예요? 주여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면 무엇을 하든지 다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 분노가 뭐, 뭐 한다고 했습니까? 불같이 발할 것이다. 그래서 노아 시대는 뭘 받았습니까? 물로 심판을 받았고, 소돔과 고모라 성은 불심판을 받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곧 지금 무슨 시대예요? 주님이 재림하시기 직전에 임박한 시기에 지금 이 땅은 이제 뭘 가지고 심판하신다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불로 심판하실 것이라. 응? 무엇으로 심판하실 것이라? 불로 심판하실 것. 우리가 알든 모르든 하나님이 축복하실 자를 축복하시고 심판하실 자를 항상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디에 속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해야 되는 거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속한 사람인 거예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하나님께서 병도 물리쳐 주시고 가난도 물리쳐 주시고 저주도 다 물리쳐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리가 세상에 내려가게 되면은 예루살렘에서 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난 자와 같이 있는 것도 다 빼앗기고 얻어터지고 여러분, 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너희 묵은 심령을 기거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첫째 뭐라고요? 가증한 것을 버리라는 거예요. 마음이 그 요동치 아니하리라 그런. 둘째, 진실과 공평과 정의로 여호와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라 그것이. 그리고 셋째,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고 너희 마음 가죽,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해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은 거짓되고 헛된 것, 이런 돈이나 명예나 쾌락이나 세상 우상이나 미신이나 이런 전쟁이나 무당 같은 자를 쫓지 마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오늘 말씀대로 여러분의 묵은 심령을 잘 기경함으로 자동적으로 이렇게 살게 되면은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며 강건하게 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이 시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삶을 살게 되고 이제 재림에 오시는 주님 맞을 신부단장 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오. 주님, 오늘도 너희 묵은 심령을 기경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이제 거짓되고 헛된 것, 이런 돈이나 명예나 쾌락이나 세상의 우상 숭배나 주님 미신이나 전쟁이 무당을 쫓는 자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오늘도 말씀대로 우리 묵은 심령을 잘 기경해서 우리의 삶이 자연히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강건한 생명을 때 넘치게 얻게 하시고 우리가 주의 나라를 가지고 재림해 오시는 주님 아들 신부단장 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너희 푸른 가슴 속에 찬양 부르시고 오늘 말씀 붙들고 간절히 한번 기도합시다. 너의 푸른 가슴 속에 십자가에 흔적 있다면 주위에 이제 일어나 너의 믿음 주께 보이라. 너의 뛰는 가슴 속에 하늘의 불 타고 있다면 그 나라 그 영광 위에 너의 삶을 주께 드려라. 오랫동안 꿈꾸었던 그 나라 이제 곧 오도록 우리 주의 은혜의 강 이 땅 휩쓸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면 온 세상 주 영광 보겠네. 너의 삶을 불태워 주를 섬겨라. 주의 영광 나타나겠네. 오래 황폐한 이 땅꽃을 피워라. 주의 향기 가득하겠네. 오랫동안 꿈꿔왔던 그 나라 이제 곧 오도록 우리 주의 은혜의 강 이 땅 휩쓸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면 온 세상 주 영광 보겠네. 오늘 말씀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항상 너희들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고 당부하셨던 주님 아버지, 오늘 또 택하여 부르시고 세우시고 아버지 우리를 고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늘 보사로우시고 우리의 심령의 생명 삼으시고 우리와 동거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심을 감사함. 주여, 이 시간도 주님 우리의 마음에 아버지 묵은 심령을 기경하라.